이천이십육 년 일월에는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에게 오랜 기다림 끝에 마음의 평안과 함께 재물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달입니다. 특히 이번 달은 젊은 시절 애썼던 노력들이 비로소 결실을 맺으며 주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돈 걱정에 마음 졸이셨거나 건강 문제로 불안하셨던 분들이라면 이제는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새로운 희망을 품어도 좋을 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가 일월에 어떻게 운을 활용하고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지 아주 쉽고 자세하게 풀어드릴 것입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의 이천이십육 년 일월 운의 큰 그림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새해가 시작되는 달이지만 겨울의 차가운 기운이 아직 남아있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이 안에는 봄을 준비하는 생명의 에너지가 조용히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에게 이번 달은 지난 시간의 경험이 빛을 발하는 시기로 흘러갑니다. 원숭이띠는 원래 영리하고 적응력이 뛰어난 띠인데 이번 달의 에너지는 그 지혜를 더욱 깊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오십육 년생은 인생의 많은 계절을 지나오신 분들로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통찰력이 이번 달 주변 사람들에게 큰 도움이 되는 흐름입니다. 마치 오래된 나무가 겨울에도 든든한 그늘을 주듯이 여러분의 존재 자체가 주변에 안정감을 주는 달입니다. 이달 원숭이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마음의 평화와 내면의 안정감이 깊어진다는 것입니다. 평소 바쁘게 움직이던 마음이 차분하게 가라앉으면서 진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자연스럽게 보이게 됩니다. 이런 내면의 고요함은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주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더욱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가족들과의 대화에서 여러분의 말 한마디가 깊은 울림을 주는 시기입니다. 손자녀나 자녀들이 여러분의 조언을 평소보다 더 귀담아 듣고 따르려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는 여러분이 그동안 살아오신 삶의 무게가 자연스럽게 존경과 신뢰로 전해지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과 잠자리에 드는 시간을 일정하게 지키는 것만으로도 큰 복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번 달의 에너지는 안정된 흐름 속에서 더욱 강하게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하루를 시작하는 여유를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작은 의식이 마음의 중심을 잡아주고 하루 전체의 흐름을 긍정적으로 이끌어줍니다. 그리고 오래된 친구나 지인에게 먼저 연락을 건네보시는 것을 권합니다. 반가운 소식을 전하거나 안부를 묻는 것만으로도 예상치 못한 좋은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 기다리던 소식이나 결과가 긍정적으로 전해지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특히 건강 관련해서 좋은 소식이 들려오거나 가족 중 누군가의 기쁜 소식이 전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금전적인 면에서도 예상하지 못했던 작은 보탬이 생기는 흐름입니다. 이는 과거에 베풀었던 선행이 지금 돌아오는 형태일 수도 있고 단순히 좋은 운의 흐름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형태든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이시면 그 복이 더욱 커지는 구조입니다. 이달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 여러분께 함께 시간을 보내자고 제안하는 순간입니다. 산책이나 가벼운 모임에 초대일 수 있는데 이때 바쁘다는 이유로 거절하지 마시고 가능하면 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자리에서 오랜만에 마음이 통하는 대화가 이루어지거나 뜻밖의 정보를 얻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몸이 피곤하거나 컨디션이 떨어질 때 그냥 참지 마시고 충분히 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달은 쉼이 곧 회복이고 회복이 곧 다음 기회를 준비하는 힘이 되기 때문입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과거의 일에 너무 오래 마음을 두지 않는 것입니다. 가끔 지나간 일들이 떠오를 수 있지만 그것을 붙잡기보다는 자연스럽게 흘려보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과거는 배움의 시간이었고 지금은 그 배움을 바탕으로 더 나은 오늘을 만들어가는 시기입니다. 또한 추운 날씨에 무리하게 외출하기보다는 따뜻하게 몸을 보호하며 움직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은 모든 복의 근본이기에 작은 불편함도 미리 챙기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의 이천이십육 년 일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붉은 말의 기운이 흐르는 해로 따뜻한 불의 기운이 크게 활성화되는 한 해입니다. 그 시작인 일월은 소의 기운이 흐르는 달로 묵묵히 쌓아온 것들이 결실을 맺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원숭이띠는 원래 영리하고 재빠른 성격을 타고났는데 이번 일월의 소기운은 그 민첩함에 안정감을 더해줍니다. 마치 나무가 뿌리를 깊이 내리면서도 가지를 뻗는 것처럼 흔들림 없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특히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는 칠십 세를 맞이하는 시기로 인생의 지혜와 경험이 가장 풍성하게 쌓인 때입니다. 이런 내면의 힘이 일월의 차분한 기운과 만나면 금전적으로 놓쳤던 기회를 다시 잡거나 생각지 못한 곳에서 작은 수입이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이달 원숭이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신뢰가 깊어진다는 것입니다. 평소 원숭이띠는 활발하고 재미있는 성격 덕분에 주변 사람들과 쉽게 친해지지만 이번 달은 그 관계가 더욱 깊고 단단해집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들과의 대화가 늘어나고 그들이 진심으로 조언을 구하거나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가족 간의 따뜻한 흐름은 마음의 평안을 가져다주며 그 평안함이 곧 건강과 재물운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또한 오랜만에 연락이 닿은 옛 친구나 지인을 통해 뜻밖의 정보를 얻거나 작은 사업 기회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몸과 마음을 정돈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일월은 새해의 첫 달이기에 지난해의 묵은 기운을 정리하고 새로운 마음으로 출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집안을 깨끗이 청소하거나 오래 쓰지 않던 물건을 정리하면서 공간에 새로운 기운을 불어넣으면 그 맑은 에너지가 재물운에도 긍정적으로 작용합니다. 또한 평소보다 조금 일찍 일어나 산책이나 가벼운 운동을 하며 몸을 움직이는 것도 좋습니다. 이는 혈액순환을 돕고 머리를 맑게 해주며 하루 종일 활기찬 기운을 유지하게 해줍니다. 몸이 가벼우면 마음도 가벼워지고 그 가벼움이 곧 좋은 기회를 끌어당기는 힘이 됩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작은 수입이 생기거나 오래 기다렸던 일이 해결되는 경험입니다. 예를 들어 밀렸던 보험금이나 정리하지 못했던 금융 관련 일들이 순조롭게 마무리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자녀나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마음을 담은 선물이나 용돈을 받을 수도 있는데 이는 단순한 물질이 아니라 사랑과 존경의 표현으로 다가옵니다. 그 마음이 원숭이띠에게 큰 위로가 되고 앞으로 나아갈 힘을 주는 계기가 됩니다. 더불어 건강검진 결과가 예상보다 좋게 나오거나 불편했던 증상이 자연스럽게 완화되는 흐름도 있습니다. 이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가까운 사람의 제안이나 권유입니다. 특히 자녀나 오랜 친구가 함께 무언가를 해보자거나 새로운 활동에 참여해보자고 말할 때 그 말을 가볍게 넘기지 말아야 합니다. 그 제안 속에는 원숭이띠가 미처 보지 못했던 새로운 기회의 씨앗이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평소와 다르게 유난히 눈에 띄는 숫자나 반복되는 이름이 있다면 그것 역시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우연처럼 보이는 것들이 사실은 우주가 보내는 메시지일 때가 많으니 마음을 열고 주의 깊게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과거의 일에 너무 마음을 쓰지 않는 것입니다. 원숭이띠는 감정이 풍부하고 기억력이 좋아서 지나간 일을 떠올리며 후회하거나 아쉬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일월은 새로운 시작의 달이기에 과거보다는 앞으로의 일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간 일은 배움으로 삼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더 나은 선택을 하면 됩니다. 또한 건강관리에서 무리하지 않는 것도 중요한데 특히 추운 날씨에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작은 불편함을 방치하지 말고 초기에 관리하면 큰 탈 없이 건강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의 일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소의 기운이 담긴 달로 묵묵히 땅을 다지며 차근차근 쌓아가는 에너지가 흐르는 시기입니다. 특히 이번 달은 새해의 시작과 함께 겨울의 끝자락에서 봄을 준비하는 조용하지만 단단한 힘이 깃들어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영리하고 빠른 판단력을 지닌 띠이지만 이번 달의 소기운은 그 민첩함에 안정감을 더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나무가 뿌리를 깊이 내리듯 평소보다 차분하게 상황을 살피고 기회를 포착하는 능력이 높아지게 됩니다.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에게 이번 달은 그동안 애써왔던 일들이 조용히 결실을 맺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특히 금전적인 부분에서 예상치 못한 기쁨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은데, 이는 과거에 베풀었던 작은 친절이나 성실하게 쌓아온 신뢰가 돌고 돌아 돌아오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혹시 잊고 있던 돈이 돌아오거나 지인을 통해 좋은 정보를 얻게 되거나 예상보다 큰 수익이 생기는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의 가장 큰 장점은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편안하게 만드는 에너지가 강해진다는 것입니다. 평소에도 사교적이고 말재주가 좋은 띠이지만 이번 달에는 그 밝은 기운이 더욱 따뜻하게 느껴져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먼저 다가오게 됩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들과의 관계에서 서로 마음을 나누는 시간이 많아지고 그 과정에서 큰 위로와 힘을 얻게 됩니다. 또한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나 친척을 통해 뜻밖의 반가운 소식을 듣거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흐름이 형성됩니다. 이 시기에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작은 일이라도 꾸준히 실천하는 습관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소의 기운은 성급함보다는 꾸준함을 좋아하기 때문에 매일 같은 시간에 산책을 하거나 작은 목표를 하나씩 달성해 나가는 것이 큰 복을 부릅니다. 또한 이번 달에는 건강관리에 조금 더 신경을 쓰는 것이 중요한데, 규칙적인 생활과 따뜻한 음식을 챙겨 먹는 것만으로도 몸의 기운이 살아나고 마음도 함께 밝아집니다. 특히 아침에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하루를 여는 작은 의식을 만들면 하루 종일 좋은 기운이 따라옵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귀한 인연이 이어지는 일입니다. 오래 연락하지 않았던 사람에게서 먼저 연락이 오거나 우연히 길에서 마주치는 일이 생기는데 그 만남이 단순한 반가움을 넘어 새로운 기회나 좋은 소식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집안에 경사스러운 일이 생기거나 가족 중 누군가가 좋은 소식을 가져오는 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는 모두 원숭이띠가 그동안 쌓아온 선한 마음과 좋은 행동이 돌아오는 것이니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이면 더 큰 복이 따릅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른 사람의 제안이나 권유가 있을 때입니다. 특히 신뢰하는 사람이 먼저 좋은 이야기를 꺼낸다면 그 말에 귀 기울이고 긍정적으로 검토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꿈에서 물이나 곡식 또는 밝은 빛을 보게 된다면 이는 재물운이 크게 상승하는 신호이니 마음을 열고 기회를 잡으시길 바랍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말을 너무 많이 하거나 성급하게 결정을 내리는 것입니다. 원숭이띠는 빠른 판단력이 장점이지만 이번 달만큼은 천천히 생각하고 한 번 더 확인하는 습관이 실수를 줄이고 복을 지키는 길입니다. 다음으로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의 이천이십육 년 일월 금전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풍수용품은 황금색 동전 모양의 작은 장식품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흙의 기운이 차갑게 응축되는 시기로 재물을 모으고 안정시키는 힘이 강한 달입니다. 특히 원숭이띠는 본래 움직임이 빠르고 기회를 잘 포착하는 영리함을 타고났는데 이번 달의 흙 기운은 그 빠른 움직임에 무게와 신중함을 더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황금색 동전은 재물의 순환과 축적을 상징하며 흙의 품 안에서 금이 자라나듯 안정적인 재물의 흐름을 만들어주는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이를 지갑이나 서랍 안에 보관하면 작은 수입도 꾸준히 쌓이는 축복이 따릅니다. 두 번째는 작은 크기의 옥 장식입니다. 옥은 예로부터 마음을 맑게 하고 건강과 재물을 동시에 지켜주는 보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는 올해 일흔을 맞이하시는 분들로 지혜와 경험이 가득한 나이입니다. 이 시기에는 몸과 마음의 평화가 곧 재물운과 직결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일월의 차가운 흙 기운 속에서 옥은 따뜻한 기운을 품고 있어 몸의 순환을 돕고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 줍니다. 특히 손목이나 목에 착용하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더욱 원만해지고 그 속에서 예상치 못한 금전적 기회가 찾아옵니다. 자녀나 손주가 도움을 주거나 오랜 인연이 다시 이어지며 복이 들어오는 흐름입니다. 세 번째는 붉은색 천으로 감싼 작은 쌀 주머니입니다. 쌀은 생명의 근본이자 풍요와 지속적인 재물을 상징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불의 기운을 가진 해이고 일월은 흙의 기운이 강한 달입니다. 불은 흙을 따뜻하게 데워주고 흙은 그 안에서 씨앗을 키워내듯 재물의 씨앗이 싹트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붉은색은 불의 기운을 상징하며 그 안에 담긴 쌀은 흙의 결실을 뜻합니다. 이 주머니를 집안의 북쪽이나 현관 근처에 두시면 재물이 꾸준히 들어오고 집안의 기운이 따뜻하게 유지됩니다. 특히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는 가정을 중시하는 마음이 크기에 집안의 평화가 곧 재물운으로 이어지는 시기입니다. 이 세 가지 풍수용품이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 특히 좋은 이유는 올해와 이번 달의 기운이 조화를 이루며 재물을 안정적으로 모으고 지키는 힘을 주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불과 흙이 만나는 해로 원숭이띠에게는 지혜롭게 움직이되 서두르지 않고 차분히 기다리는 자세가 복을 부릅니다. 일월은 그 시작점으로 차갑지만 단단한 흙의 기운이 재물의 토대를 만들어주는 달입니다. 이 시기에 작은 것부터 정성스럽게 챙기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면 그 마음이 곧 재물로 돌아오는 흐름입니다. 특히 이번 달은 과거의 인연이 다시 연결되며 금전적 도움을 주는 경우가 많고 가족 간의 화목이 재물운을 높이는 열쇠가 됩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 작은 나눔 하나가 큰 복으로 돌아오니 마음을 열고 베푸는 자세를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의 일월 재물운을 높이는 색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흙의 기운이 깊게 자리 잡은 달입니다. 이 시기는 마치 땅속에서 씨앗이 준비를 하듯 보이지 않는 곳에서 차근차근 쌓아가는 힘이 강한 때입니다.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는 본래 영리하고 활동적인 기운을 타고났지만 이번 달에는 그 활력의 안정감이 더해지면서 재물을 모으고 지키는 데 유리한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흙의 기운은 금을 낳는 성질이 있어서 원숭이띠가 가진 금의 기운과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며 돈과 관련된 일에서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원숭이띠의 재물운을 더욱 높여주는 색상은 바로 노란색과 갈색입니다. 노란색은 땅의 중심을 상징하는 색으로 재물을 끌어당기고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주는 힘이 있습니다. 이 색은 흙의 기운과 딱 맞아떨어져서 원숭이띠가 가진 민첩함을 차분하게 다스리면서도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갈색은 대지의 품처럼 든든한 에너지를 담고 있어 돈이 들어왔을 때 그것을 지키고 불필요한 지출을 막아주는 보호막 같은 역할을 해줍니다. 이 두 색상을 옷이나 소품으로 가까이 두면 재물이 흩어지지 않고 모이는 기운이 강해집니다. 특히 이번 일월은 차분하고 신중한 결정이 돈으로 이어지는 달입니다. 원숭이띠는 원래 빠른 판단력이 장점이지만 이달만큼은 조금 천천히 생각하고 주변 사람들의 의견을 들어보는 것이 오히려 큰 이득을 가져옵니다. 흙의 기운은 급하게 움직이기보다 천천히 쌓아가는 방식에서 빛을 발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투자나 저축 계획을 세우거나 오래 미뤄둔 금전 정리를 하기에 아주 좋은 시기입니다. 또한 가족이나 오랜 인연과 함께하는 일에서 예상치 못한 재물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으니 주변과의 대화를 소홀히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노란색과 갈색을 일상 속에 자연스럽게 들이는 방법도 다양합니다. 외출할 때 노란색 계열의 모자나 스카프를 착용하거나 집안에 갈색 쿠션이나 이불을 두는 것만으로도 보이지 않는 기운의 흐름이 달라집니다. 또 지갑이나 가방을 이 색상으로 바꿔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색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우리 마음과 기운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에너지이기 때문에 가볍게 생각하지 말고 실천해 보시길 권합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 특히 좋은 점은 재물의 흐름이 안정적이면서도 꾸준하다는 것입니다. 한꺼번에 큰 돈이 들어오기보다는 작은 수입이 여러 경로로 모여드는 형태라 마음의 부담 없이 차근차근 쌓아갈 수 있는 구조입니다. 또한 이 시기는 건강과 재물이 함께 따라오는 달이기도 합니다. 몸이 편안해야 마음도 안정되고 그 안정된 마음이 올바른 판단을 이끌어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는 몸을 따뜻하게 하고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곧 재물운을 지키는 길이 됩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